현대인의 병의 한 팔십 퍼센트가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스트레스라고 하면 뭐 과거에도 있었고 현대에도 있었겠지만, 현대인의 스트레스는 어떤 사람 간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너무나 많은 정보들, 너무나 많은 자극들 때문에 우리가 쉬지 못하는 데서 오는 스트레스 때문에 많은 현대인들이 병에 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스트레스가 병이 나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 자체로도 물론 면역계에 부정적인 영향도 주고 나를 자꾸 예민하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이거 하나하나에 반응을 하면서 우리 몸은 늘 에너지를 쓴다는 데 있습니다. 에너지를 쓰고 반응하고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점점 몸이 지쳐가는 거죠. 실제로 어떤 마음의 상처를 받거나 감정적인 스트레스 때문에 환우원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을 이렇게 진료를 하다 보면 어, 다양한 감정들에 의해서 몸이 힘들어졌지만 공통적으로 우리 신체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수준이 상당히 떨어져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몸이 몸과 마음과 감정은 서로 밀접하게 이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어떤 감정적인 스트레스 문제로 왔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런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 그런 것들을 풀어주는 치료도 당연히 하고 상담도 하는 편이지만, 무엇보다 몸의 상태를 좋은 에너지 수준을 회복하는 것, 그것을 목표로 할 때 치료가 잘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감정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내가 뭔가 문제가 생긴 것을 극복하려고 해도, 뭔가 나를 바꿔보려고 해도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면 그것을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저에게 정신적인 부분이나 어떤 감정적인 부분 때문에 치료를 바라고 오신 환자분들에게 첫 번째로 권하는 것이 바로 체력을 키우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나가서 걷거나 오늘 저녁부터 제대로 된 음식을 먹어라, 이런 것들을 처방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것 신경과의 약물이 됐건 한약이 됐건 일시적으로 호전할 수는 있겠지만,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 자체가 재충전되지 않으면 다시 그 문제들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스트레스가 없는 상태에서 산다는 것은 불가능하거든요. 그게 정신적인 스트레스건 신체적인 스트레스건 우리는 늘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삽니다. 또 그게 없다면 우리는 살 수가 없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너무 과도하고 그것을 내가 잘 다루지 못하는 상황에 있기 때문에 감정적인 스트레스로 내가 정말 힘들다, 정말 사회생활도 하기도 힘들고 직장생활, 가정생활 너무 다 힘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 감정의 문제를 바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내 몸의 상태를 좀 더 힘을 키우는데 어떤 초점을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감정의 문제는 그 자체로 해결되는 경우도 많지만, 내가 병이 날 정도의 어떤 상황이라면 주변의 상황들을 그래 내가 쉽게 바꿀 수 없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 몸의 상태에 먼저 집중을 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내 몸을 움직이고 제대로 먹고 제대로 자는 것, 이걸 통해서 체력을 키운다면 정신적인 문제들을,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극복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한 가지 권하고 싶은 음식이 바로 인삼마유입니다. 인삼마유는 인삼과 우리가 산약이라고 하는 마, 그리고 우유를 갈아서 만든 음료인데요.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향도 좋고 맛도 부드럽고 들어갔을 때 속이 아주 편안하면서 든든하게 채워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뭐 심하게 유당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요즘은 뭐 그것을 처리한 우유들도 나오니까 그런 걸로 하셔도 좋을 거고, 아니면 두유 같은 걸로 대체해서도 인삼마유를 한 번쯤 해 드셔보시면, 아, 내가 다시 이 문제들을 다룰 수 있겠다, 내가 한번 다시 화이팅 할 수 있겠다, 이런 힘이 차오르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